우리의 현실을 자세하게 보게 된다고 하면은 국가적으로도 개인적으로도 염려스러운 일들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래서 어린애는 어린이대로 염려스러운 걱정거리가 있고, 청년은 청년대로, 중년은 중년대로, 연세 드신 분들은 또 연세 드신 분대로 각각 양상이 다를 뿐이지 염려스러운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현실도 말이죠, 저 가득 찬 풀문, 보름달처럼 말이죠, 가득히 원만하게 아무 어려움도 없이 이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은, 계절은 한가위 계절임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국가적으로도 개인적으로도 가정적으로도 사회적으로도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이 우리가 살고 있는 동안 다 있는 것입니다. 그 어려운 일이 없는 곳이 있으니 그것은 곧 우리 아버지 집, 할렐루야. 우리가 돌아가서 영원 영원토록 살게 될 아버지 집에 간 말이죠. 걱정거리가 없습니다만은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는 모든 사람들에게 걱정거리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이 염려와 걱정 가운데 함몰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어떤 사람은 이 염려와 걱정을 디딤돌 삼아서 더 높은 곳으로 상승하는 이와 같은 사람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건이나 우리의 형편이 물론 중요합니다만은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사건이나 상황에 어떻게 반응하느냐 하는 것이 말이죠, 더욱더 중요한 결과를 낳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그 어려운 세파를 헤치면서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오늘 무슨 말씀을 주시느냐 하면은, 첫째로 세 가지 명령을 주시는데, 첫째로 뭐 하지 말으라고요? 염려하지 말아라. 한번 따라서 합시다. 염려하지 말아라. 염려하지 말아라. 두 번째로는 뭐 하라고요? 기도하도록 하라. 그리고 세 번째로는 기도하되 뭘로 기도하라고요? 감사로 기도하도록 하라. 그래서 설교 제목을 말이죠, 염려하지 말고, 염려 말고 감사하고 기도하도록 하라 하는 이와 같은 그 제목으로 한번 잡아봤습니다. 우리 한번 읽어보십시다. 시작. 염려 말고 감사하며 기도하라. 할렐루야.
우리는 말이죠, 명절을 만났지만 그러나 염려거리들 많습니다. 이 염려거리들을 가지고서 우리의 현실 속에서 해결하려고 하면은 반드시 실패하게 되어지고 절망하게 되어집니다만은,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아가서 기도하되 감사함으로 기도하게 되어진다고 하면은 반드시 우리 하나님은 응답해 주시고 문제를 축복으로 바꾸어 주시는 이와 같은 아름다운 역사를 이루어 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임마누엘의 은혜, 에벤에셀의 은혜, 여호와 니시의 은혜, 여호와 고치는 라파의 은혜, 인도하시는 여호와 라하의 은혜, 준비하시는 여호와 이레의 은혜, 그리고 우리의 환경을 초월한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한 같은 평강을 주시는 여호와 샬롬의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